아가 이거 아가 일단 앉아봐. 앉아. 귀가 너무 이쁘죠. 아, 야 근데 하이에나 같이 생겼는데 귀가 너무 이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간식 여기 있으니까. 자, 잠깐만요. 잠깐 여기 있다. 자, 간식 쳐다보죠. 여기 있습니다. 일단 여기 있습니다. 자, 기다려. 딱 기다려. 오른손 내놔. 어허, 오른손. 자, 왼손. 바쁘다 지금. 오른손. 자, 왼손. 또 오른손. 왼손. <laughs> 자, 자, 오른손. 자, 왼손. 오른손. 두 손. 두 손. <laughs> 왼, 일단 두 손. 왼손. 오른손. 왔다. 이 손. 저 손. 가만있어. 아가 일단 오른손. 자, 왼손. 왼손. 자, 가자. 자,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어, 죄송합니다. 아가 애기 장난치기 너무 이뻐가지고. 자, 오른발. 자, 왼발. 자, 오른발. 오른발. 자, 왼발. 자, 열받았습니다 지금. 자, 오른발. 일단 오른발. 일단 오른발. 자, 왼발. 자, 오른발. 일단 열받았어. 애기하고 장난치는 거야 돼. 자, 아가 보상 여기 있어. 일단 아가 일단 보상. 자, 보상. 이렇게 보상을 줘야지 애기하고 장난치면 안 돼요. 근데 애가 너무 이뻐가지고 약간 저 우리 저 딸기 누나 저 아들내미인데 너무 이뻐. 음, 간식 많이 주면 안 돼. 간식 많이 먹으면 안 돼. 근데 넌 꼭 하이에나 같이 생겼다. <laughs> 귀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여기 십일 입니다. 십일 위. 예. 경남 창녕경찰서 대하파출소. 며칠 전에 제가 좀 맞았거든요. 아, 맞았는데 제가 용서해 줬습니다. 음, 뭐 술 한잔 드시고 뭐 실수하는 거는 뭐 때려도 뭐 맞아야지 뭐 <laughs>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용서를 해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그 여성분들이 이렇게 술 장사하는데 와가지고 처음 와가지고 처음 오셔가지고, 원래 이제 다방 같은 데나 술집 같은 데는 남자들 이제 카메라 이거 설치 요즘에는 다 좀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도 돼 있기는 한데 워낙 범죄들이 <laughs> 많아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뭐 이렇게 남겨놓으면 다 이유가 있잖아요. 예전에 너무 많은 분들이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음. 어쨌든 뭐 저 맞은 거는 뭐 그 사람이 처음 와가지고 막, 어? 아가씨들한테 뭐 십만 원 줬다고 하면서 거짓말 하면서, 저는 진짜 거짓말하는 거 진짜 싫어해요. 제가 몰래카메라 그 뭐지? 그, 그 죄송합니다. 그, 그 뭐야 그거 심박 그거 있잖아요. 이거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하면서, 예? 교수분들이 해서 경찰에서도 이거 저 그거 합니다. 심박수 해서 거짓말 합니까? 이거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정확하게 나와요. 예. 거짓말을 못 하는 거예요. 음.
제가 그걸 어 그러면 그렇게 하라고 어, 얘기를 했지만 제가 그래도 용서해 줬어요. 저 병원비 한성병원에 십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어? 그렇죠, 용서해요. 어. 저는 사실 집이 없는 사람이에요. 욕심을 부리지 않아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고, 뭐 전 집이 없는 사람인데 뭐. 음. 오늘은 파출소에서 자야 되나 어디 <laughs> 여기서 자야, 모기가 많아가지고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국민들 좀 살게 해주십시오. 국민들 좀 살게 해주시고, 어르신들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빚이 있다고 해서 대출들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그럼 정부에서 일거리도 좀 줘야지. 뭐하러 그럼 배지를 찾습니까? 다들 대출 전화 와가지고 막 그냥 외국에서 막 정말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지역에서 다 보살펴서 어려운 분들 자살하지 않도록 좀 보살펴 주십시오. 젊은 애들이고 어른들이고 죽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요. 서로 살게 해서 좀 같이 살아봅시다. 다들. 응? 저는 지금 제가 저 향기모아, 여기 대한면이죠? 향기모아. 저기서 하도 땀을 흘리니까 땀 흘려 한 바가지씩 하루에. 수건, 저 수건 있잖아요. 이거 수건, 수건을 머리에 두르고 한 바가지 흘리고 있어요 지금. 예? 에어컨도 있지만 평수가 넓어서 엄마가 하도 아이고 잡아라 하면서 엄마가 조그만한 거, 어? 주먹만한 거 선풍기 하나 갖다 줘가지고 그거 틀어놓고, 어, 그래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야 인마, 하나 인마 선풍기 하나 갖다 놔. 큰 거 하나 갖다 놓으면 되지. 돈 줘야 되는데 뭐. <laughs> 이거 일당이 안 나와요. 일당이 안 나와서 제가 치우기로 했으니까 치우긴 치우지만, 음, 많은 분들이 와서 또 많이 팔아주고 하세요. 진짜 일당도 안 나옵니다. 아, 향기 모아 창녕군에서 못 팔아주면 다른 데로 싣고 가야지 뭐 어떡하겠어. 할 수 없지 뭐. <laughs> 딴 데로 나면 싣고 가서 오늘 대구 식구들이 와가지고 애기 신발하고 옷하고 많이 가져갔어요. 음, 한 백만 원치 가져갔는데, 예, 원가는 한 백만 원치 가져갔는데 칠만 원밖에 안 받았습니다. 그 정도로 해서, 예, 욕심이 없이 줄 때 좀 가져가시고, 이만 원, 삼만 원씩 올려놓은 거 그거 주면 다른 거 선물 줘요. 예.
저도 품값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창녕, 창녕 국민들은 왜 이렇게 매몰찹니까? 다들 나 고향 갈게요 이렇게 하면, 나 조, 조카들은 뭐 다 저 사업가들이고 나도 사업가지만, 예. 나 이렇게 하면 고향 가야지 뭐, 고향 앞으로 하면서, 예? 내가 제이의 고향, 고향 버리고 온 데가 여기 창녕이에요. 창녕, 창녕입니다. 내 진짜 아픔을 다 잊고, 저보고도 요셉이라고도 하잖아요. 많이 팔아먹었고 또 팔아먹고 저기 갖다 팔아 처먹고, 어? 저 집에 보내고 이 집에 보내고, 어? 이렇게 고생한 사람이에요. 저 이렇게 해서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우리 경찰 영감님도 잘 알아. 너무 잘 알아. 광섭이 아이고, 어, 너무 잘 알아. 응? 난 술 한잔 먹고도 절대 실수를 하지 않아요. 너무 열이 받아서 제, 제가 저 죄송합니다. 창녕군에서 저기 저 뭐야 저 말뚝 몇 개 뽑았어요. 예. 울퉁불퉁하고 조금 작고 지나가다가 어? 형님들이 가, 가가지고 응? 다치고 한 거 좀 뽑아냈습니다. 음. 그리고 불법 현수막 절대 걸지 마십시오. 공공의 우리 창녕 국민을 위한 것은 좋지만 뭐 무슨 뭐 이런저런 거 한다 한 거 그거는 벌금 맞아요. 그게 법이에요. 나 넘어져 가지고 저 허리 다쳤는데, 넘어져 허리 다쳤어요. 아무데나 걸지 마세요. 내가 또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절대 하지 마십시오. 군에서는 일주일이면 일주일, 열일이면 열일, 십오 일이면 십오 일 해서 그럼 뭐 십오 일 하면 얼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거는 겁니다. 음, 그 사람들 그렇게 하겠죠. 저쪽 넘어가 저 산모로 있죠. 산모로 넘어가 가지고 잔뜩 걸어놨더라고요. 내가 그냥 싹 다 뜯어버렸어요. 불법이니까. 불법. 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게 법입니다. 폴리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경찰분들이 세계 경찰이에요. 지금 미국에서 안 되잖아요. <laughs> 까불어서 전 세계, 응? 전 세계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다 도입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인입니다. 우리가 주인이라고. 여러분들도 주인이시면 주인 행세를 정확하게 해야지. 말도 정확하게 하시고 말만 하면 안 돼요. 진짜 행동을 하셔야지. 예. 지금 몇 시예요? 아니 열 시 넘었을걸요? 전 어제도 한 두 시간, 세 시간 잤어요. 자도 그러고 또 나와서 일하는 거예요. 음. 공무원분들이 요즘에 많이 힘들어요. 그 봉급 갖고 안 돼. 몰래 아르바이트예요. 정복 벗고. <laughs> 정복 벗고 아르바이트 한다고. 음. 빚을 너무 많이 져서 가족들이, 공무원분들 가족들 너무 많이 빚을 져서 어, 너무 여러분들이 진 빚, 그 짐을 다른 사람한테 지우면 안 돼요. 어쨌든 대한민국 공무원분들은 참 고생이시지만 일반 뭐 사업가들고 일, 일반 뭐 국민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지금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서 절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살하면 안 됩니다. 절대 자살하지 마십시오. 힘들다고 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좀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하면, 예? 때리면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칼 들이대 협박하면 경찰에 신고하십시오. 그게 법입니다. 없는 걸 어떡합니까? 너 신장에 나는 가져와. 그거 법이, 불법입니다. 신장 포기각서, 응? 하면서 지들이 도장 찍어가지고 막, 어? 불법이에요. 정확하게 해서 많은 분들이 좀 살게 해주시고, 사채 놀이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고리에 고리에 고리에서 하는 사람들은 절대, 예, 그 사람은 오래 못 살아요. 그 돈 못 가져가. 음, 좀 관용하면서, 예? 이해하면서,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이고 조금, 음? 조금 더 좀 싸게 해주고, 여러분들도 돈 빌려줬으면은 이백만 원 빌려줬으면 백만 원만 받아도 되잖아. 사백만 원, 오백만 원까지 받고 있어. 고리. 응? 그렇게 절대 하면은 너희들 죽는 거야. 그 돈은 뭐 국고환수지 뭐 어떻게 하겠어. 그렇잖아요. 그렇죠? 음. 요 창녕군에 많이 들어오십시오. 창녕군. 여기가 살기 좋은 곳이에요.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많아. <laughs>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집이 고향에 안 가는 거예요. 진짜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일하기도 좋고 환경도 좋고 하니까 이곳으로 전 세계 최고의 부자들, <laughs> 음, 앞으로 총리 퇴임하고 하는 분들, 그분들 여기 와서 사셔. 음, 같이 삽시다. Welcome.